어, 저는 일단은 게임이 간단하고,
음,
음,
네. 그리고
표정 보니까 반개 주시려는 표정인데. <laughs>
뭔가 투자를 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어, 교육적으로 아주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두 개 드리겠습니다.
어, 네.
네.
음,
교육적으로 많이 좋을 것 같지도 않은 <laughs> 느낌도 살짝 있는데 저는 어, 이 감촉 좋아요.
음, 음,
네.
네,
음,
네,
칩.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옛날에 만져보던 그 감촉.
어,
<laughs>
음,
네.
네.
그냥 간단하게 가족들끼리 친구들끼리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조그맣고, 네,
음,
네.
칩도 두껍고, 이 카드도 두껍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튼튼해요.
네, 잘 안 망가질 것 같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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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두 개 주겠습니다.
네.
네.
처음 하는 게임이긴 한데, 딱 처음 느낌의 재미가 없어요, 저는.
반개, 반개.
<laughs> 그리고 그, 네, 뭐, 베팅하는 느낌?
네.
비공개 입찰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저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제- 다가오는 재미는 없어서 반에 반 개.
네. 반의 반개요?
반개.
네.
반에 반은 없기 때문에
사분의 일 개요? 영 점 이오?
<laughs> 네.
반개.
아, 반 개.
네.
네.
아, 저는 반개 주고 시작할게요.
네.
근데 이거 왜 샀냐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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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하고 수업하려고 샀어요. 진로교육에서 이게 사실 벤처기 때문에 이런 직업이 있었으면 하는 것들 있죠.
아, 네. 아, 네.
네. 그런 것들을 해서 오, 육, 칠, 팔, 구, 십 점까지
아,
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아이들 보고 각자 요 점수 칸은 비워두고, 네,
네.
음.
여기다가 이제 쓰는 거죠.
음, 네.
네, 자기가 어떤 미래에는 이런,
아,
사업?
분야?
네, 이런 사업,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기술이라든가.
음, 네.
근데 이게 가능할까요? 뭐, 염력이라든지 공룡복제.
안 되죠, 안 되죠.
네.
네, 공룡목장 주라기 공원에서 이미 우리
음, 네.
충분히 했어요.
몇십 년 전에 벌써 호박에서
네.
네.
모기,
좀 막 쓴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그쵸? <laughs> 막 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하고 할 때는 이게 정말 필요한 기술인가?
<laughs> 네. 네.
그리고 실현이 정말 가능한가?
음, 어떻게 될까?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안 될 것 같지만, 그러니까 아이들이 직접 투표를 해서 거기에 점수를 매겨보는 그런 활동을 하려고 요걸 샀어요.
뭐, 여러 가지. 네. 음.
그래서 학생들이 직접 만든 걸로, 네,
그럼 그런 거를
아,
이제 게임을 하는 거죠.
얘기해보고 게임하면 아이들이 베팅하는 것도 달아, 달라질 것 같아요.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나서 자기가 이제 만약에 그걸 이렇게 가져왔어요. 그러면 자기가 왜 이 기술에 투자를 했는지 이유까지를 써보는 것들.
네. 음, 네.
어, 굉장히 도움되겠네요.
그러면 네, 자기가 이제 새로운 그런 사업을 창조해내는 거, 아이디어.
그렇죠.
그리고 내가 어디에 투자를 할 것인가에 대한 것까지.
음,
이 두 가지를 진로교육에 함께 쓰려고 이 게임을 샀거든요.
네.
근데 게임
네.
어,
자체는 전 반개 주고 싶네요.
네.
<laughs> 근데,
네.
네.
근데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이게 막 아주 재미없진 않았어요.
근데 아주 재미없진 않는데 이제
네. 어느 정도,
음,
이런 종류의 게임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근데
네.
네.
이제 간단해서 저는 애들하고 요거 활동하기 좋아서 산 거지 사실
음,
음.
뭐 그렇게 네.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미래의 어떤, 예,
직업과 또
네.
분야에 대해서.
이게 약간 경제 쪽이랑도 연결이 되면,
음,
그렇죠, 그렇죠.
그죠?
음, 음,
벤처에 대한 투자니까.
네, 투자에 대한 것들이죠. 그러니까 내가 거, 그 사업에 왜 투자를 했는가 같은 것들.
네. 그렇죠. 그리고 좀 투자 안목을 볼 수 있는 그런 느낌
음,
그렇죠, 그렇죠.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음.
네.
자, 마치겠습니다.
네.
네.